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바닷가죠? 예, 로마에서 아주 가까운 이 바닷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이 바람이 불고 참 시원하고 좋은데요. 아, 근데 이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의문점이 풀어졌습니다. 이 로마가 요즘 돌아다녀 보면은요, 시내가 텅텅 비어가지고, 아, 도대체 이 시민들이 다들 어디 갔나 했더니요, 이 다들 여기에 있었네요. <laughs> 예, 이곳에 오니까 정말로 사람들 많고요. 이 자동차 주차하기도 힘들 정도니까 다들 여기에 와 있었던 거였습니다.
예, 여러분, 이 제가 개인적으로요, 이곳 이탈리아에서 이 살게 된 시간도 벌써 한 삼 년, 이 사 년이 거의 다 돼가는데요. 이제서야, 예, 이 처음에 이곳에 와서는 한국과도 너무나도 다른 이 휴식 문화, 휴가 문화를 갖다 이해를 못했는데, 이제는 이해를 할 것 같습니다. 가령 이곳 가게들만 하더라도요, 이 여름에는 점심시간이 이 한 시부터 네 시까지거든요. 네 시 이후에 다시 문을 여는데, 이 처음에는 이들이 이 한국 사람보다 이 게으러서 이 그런 줄 알았는데요. 이곳 여름에 이 기후를 생각하니까요, 이 한 시에서 네 시 사이에는요, 정말로 이 거리에서 걸어 다닐 수 없을 정도 이 햇빛이 세기 때문에, 예, 이 네 시 이후에 새로 문을 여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이 또한 휴가 역시 이 그렇습니다. 이 한국과는 다르게 한국은 삼 박 사 일 아니면 길어도 일주일 정도고, 그 다음에 좋은데 이렇게 이리저리 옮겨 다니면서 휴식을 즐긴다면은 이곳에서는 시원한 곳 한 곳을 정해 갖고요, 일주일, 심지어는 한 달 내내 이 그곳에서 이 게으, 어, 게으름을 피우는 것처럼 이 늘어지게 휴식을 취하는데, 그건 역시 이 중간에 돌아다닌다는 게 너무 힘들다는 걸 생각한다면은, 예, 그것이 이 합리적인 이곳의 이 휴가 문화라고 생각됩니다. 이곳 기후를 직접 경험해보니까요, 그 모든 것이 이제는 다 이해가 가는 거려? 예, 이곳의 경고 문구를 보니까요, 이 물속에서 이 노를 때도 이 거리 지키기를 유지하라는 그런 경고 문구인데요. 아, 몰랐습니다. 재밌네요. 예, 여러분, 이 여러분도 이제는 유럽, 특히 이 이탈리아 휴식, 이 휴가 문화, 이 한국과는 좀 다르지만 그래도 조금은 더 이해하실 수 있게 되었죠? <laughs> 예, 여러분, 여러분도 이 더운 여름에 이 좋은 휴식 휴가로 이 새로운 마음으로 더 일을 능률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더 재밌는 이탈리아 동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.